우리는 길에서 이름 모를 고양이를 보면 나비야 라며 세상 친근하게 부릅니다. 그런데 참 이상하죠. 우리가 알고 있는 나비는 나비목에 속하여 낮에 활동하는 곤충으로 머리에 한 쌍의 더듬이와 두 개의 겹눈이 있고 가슴에는 큰 두 쌍의 잎모양 날개가 있는데 곤충도 아니고 날개도 없고 더듬이도 없는 고양이를 대체 왜 나비라고 부르는 걸까요? 여기에는 몇 가지 설이 존재합니다. 첫 번째로 고양이는 나무를 굉장히 잘 탑니다. 그런데 나무를 잘 타는 동물이 있죠. 바로 원숭이입니다. 그런데 옛날에는 원숭이를 납이라고 불렀는데 고양이가 원숭이처럼 나무를 잘 탄다고 해서 납에 비유해 부르다 보니 나비가 되었다고 하죠. 두 번째는 고양이의 모습이 나비와 비슷해서입니다. 고양이를 정면에서 바라보면 귀가 쫑긋하게 서 있는 모습이 마치 나비 모양과 비슷하다고 해서 나비라고 불렸다는 설도 있죠. 세 번째는 고양이의 무늬 때문입니다. 고양이의 얼굴을 보면 털의 무늬를 볼 수 있는데 이 무늬의 모양이 마치 나비와 닮아서 나비라고 불렀다는 설도 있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고양이가 나비와 잘 놀고 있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고양이들은 사냥 본능이 있어 움직이는 물체를 좋아하는 습성이 있죠. 그렇다 보니 팔랑거리면서 날아다니는 나비를 쫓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는데 이를 보고 고양이가 나비를 좋아한다고 생각해 나비라고 부르기 시작했다는 설도 존재합니다. 근데 그거알아?